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롯데공인TV입니다. 지금 보시는 물건은 무인모텔 경매 물건입니다. 위치는 밀양시 삼랑진읍 안태리 673 그리고 673-6번지입니다. 명칭은 자라모텔로 1실 1주차이며 무인모텔입니다. 대지 면적은 341.5평이고 건물 전체 면적은 337.7평입니다. 모텔 아래쪽에는 주택과 카페 그리고 식당이 혼재하고 모텔 뒤쪽은 농경지와 야산을 이루고 있습니다. 본 모텔의 사용 승인일은 1998년 12월입니다. 1999년 5월 달에 2층 일부와 3층을 증축을 했습니다. 본 물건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건폐율은 40%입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신 분 계시면 오른쪽에 구독 글자 눌러주시고 왼쪽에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매물 영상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하층은 없으며 지상 3층 건물입니다. 본 모텔의 현재 주인은 2020년도에 14억 5천만 원에 본 모텔을 구입해서 무리한 대출로 인하여 은행 이율을 감당하지 못해서 모텔이 경매에 붙여졌습니다. 지금 영상은 본 건물 상공에서 본 모습입니다. 본 모텔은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 그리고 삼랑진 IC에서는 승용차로 8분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편은 좋은 편입니다. 경매 기일이 변경될 수도 있으므로 반드시 확인하시고 입찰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가 모텔 현장 출입구입니다. 모텔 출입구는 아스팔트 포장도로로 약간의 경사로로 올라갑니다. 1층은 기계실을 제외하고 모두 주차장입니다. 1층에 칸막이 된 부분이 1주차실입니다. 1층 칸막이 된 부분에 1주차를 하고 2층에 객실입니다. 본 물건이 많이 유찰된 이유로는 안태리 입구에 새로운 모텔이 많이 생겨서 수익성이 줄어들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주차장 위에는 CCTV가 여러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본 물건의 입찰 보증금은 최저 경매 가격의 10%입니다.
입찰 장소는 밀양지원에서 오전 10시부터 입찰을 하고 입찰 후에는 바로 발표를 합니다. 등기부상의 권리는 낙찰되면은 모두 말소가 되는 권리입니다. 물건 설명을 해드립니다. 물건지 주소는 밀양시 삼랑진읍 안태리 673-1필지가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341.5평이고 건물 연면적은 337.7평입니다. 거래형태는 경매입니다. 감정가격은 14억 4,600만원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사용승인일은 1998년 12월 11일입니다. 건물의 용도는 숙박시설로서 1실 1주차로 무인 모텔입니다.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및 벽돌 슬라브 아스팔트 싱글 지붕입니다. 객실은 18개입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도보 3분 거리, 삼랑진 IC에서 승용차로 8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2024년 1월 8일 최저 경매 가격은 4억 3,684만원입니다. 지금까지 밀양시 삼랑진읍 안태리에 위치한 무인모텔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